그렇다. 애들은 아침까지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다.
얘들아, 드디어 아침 됐어. 자, 이제 찾으러 갈까? 아, 그래. 자, 가자. 이제 아침 되었으니까. 근데, 야, 웬디랑 에이미는 저기서 망을 보고 있어. 알았어. 나는 스탠리랑 나는 그 카트만 찾으러 갈 거야. 알았어. 조심히 갔다 와. 근육 스펀지밥. 그럼 자, 가자, 스탠. 응. 자, 우리는 카트만 찾으러 엘리베이터에 내려간다. 그래. 가자. 응. 뭐야, 누구세요? 아, 안녕. 너 누구야? 나는 꽃의 신이야. 나는 flower god이야, flower god. 오, 신이라고? 너 카트만이라고 알아? 어? 카트만? 알지. 카트만 어딨어? 아, 카트만은 저쪽 어딘가에 있을 거야. 아, 그래? 고마워. 자, 고마워서. Flower god. 별 말씀을. 자, 가자. 응. 카트만. 카트만 어딨어? 카트만 어디 갔어? 카트만. 카트만 어디 갔어? 카트만.
카트만 어디 갔어? 카트만! 카트만! 어떡해, 카트만이 없나봐. 아니, 플라워가 카트만 있다고 하지 않았어? 왜? 아, 지금 거짓말 치고 있네, 플라워가. 아, 미안. 카트만 지금 저기서, 이번에는 장소를 이동해가지고 딴 데로 갔을 것 같은데? 어? 딴 데로? 어디? 바로 놀이터. 놀이터에서 찾아봐. 어? 놀이터라고? 그럼 놀이터. 그럼 너희들은 놀이터에서 카트만 찾으러 가봐. 알았어. 가자, 스탠. 응. 힘들다. 갑자기 힘들면 어떡해. 빨리 카트만 찾아야 되는데. 아, 맞다. 다시 가자. 응. 아, 진짜. 또 장소 이동한 거 아니야? 그러게. 근데, 저거, 어디서 많이 본 사람 같기도 하지 않나? 라고? 어디? 저기. 어? 어? 카트만이다! 카트만! 카트만! 뭐야, 너희들! 우와! 우와! 카트만! 뭐야? 뭐야, 너희들 언제 왔냐? 아, 카트만! 카트만 얼마나 보고 싶었는데. 야! 야! 너희들은 언제 나를 찾았어?
일단 집으로 가자. 카트만, 일단 집으로 가자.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아, 살았다.
올라갑니다. 3층 문이 닫힙니다.
카트만, 다행이야. 너희들 왜 왔냐고. 아니, 카트만, 왜 가출했어?
3층입니다.
어?
문이 열립니다.
내가 왜 가출했냐고? 아, 안에 들어가서 얘기해보자.
왜?
아니, 너희들 왜 왔냐고? 응. 예? 웬디, 웬디, 카트만을 찾았어. 뭐라고? 아! 야마! 얼마나 보고 싶었는데, 뭐야? 아, 뭐야? 얼마나 보고 싶었는데, 얼마나 보고 싶었는데. 아니, 어떻게, 왜, 아니, 왜 가출한 거야? 아, 가출한 이유는 바로 출연하기 싫어서 가출한 건데? 뭐? 출연하기 싫어서 가출한 거였다고? 으이그, 왜 가출했어? 아니, 출연하기 싫어서 가출한 거였어? 응. 아이고. 다음부턴 가출하지 마. 알겠어? 알았어. 다음부턴 가출 안 할게. 그래, 한 번만 용서하기다. 약속? 약속.
오늘의 이야기는 끝. 촬영, 아하, 비 와가지고 조금 촬영했답니다. 지마 그럼 안녕.